백세대학 제육십사 강 백세 장수비결 백 가지입니다. 매일이 살맛난다. 긍정, 감사 등 열 가지를 살펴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백세 장수비결. 하나, 매일이 살맛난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목적이 있다는 것은 장수에 중요하죠. 둘, 지금의 삶을 긍정한다. 모든 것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행복을 느껴봅니다. 셋, 오늘 갈 곳과 오늘 볼 일을 의식한 생활을 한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부여된 역할들이 있다는 것은 훌륭한 일이죠. 백세 장수 비결. 넷, 할 수 있는 일에서 기쁨을 찾는다. 다양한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은 온화한 심경이 되어갑니다. 다섯, 젊었을 때부터 백 세까지 살 수 있다는 의식을 가진다. 건강한 생활을 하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생기죠. 여섯, 인생을 진지하게 살려고 의식한다. 진지함을 의식하면서 열심히 일상을 살자. 내 역할을 하자. 진지한 심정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건강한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백세의 장수 비결. 일곱, 적당히를 의식한다. 완벽주의자는 쉽게 스트레스를 받고 오래 살지 못합니다. 적당히 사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기도 하죠. 여덟, 애정이 넘치는 삶을 산다. 사람과 접촉이 애정이 되면 심신이 젊어집니다. 사람과 접촉은 젊음의 묘약이죠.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가져 애정 넘치는 날들을 보냅니다. 아홉, 솔직함을 가진다. 장수는 육체적인 것만으로는 할 수 없죠. 남의 얘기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솔직함이야말로 장수를 위한 마음가짐이 됩니다. 너무 완고하면 오래 살지 못합니다. 열, 무리하지 않는 습관을 가진다. 무리는 몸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수명을 단축시키기도 하죠. My pace가 베스트입니다. 총결 Key-point. 백세 장수 비결 백 가지, 그 가운데 열 가지를 먼저 살펴봅니다.
하나, 매일이 살맛난다. 둘, 지금의 삶을 긍정한다. 셋, 오늘 갈 곳과 오늘 볼 일을 의식한 생활을 한다. 넷, 할 수 있는 일에서 기쁨을 찾는다. 다섯, 젊었을 때부터 백 세까지 살 수 있다는 의식을 가진다. 여섯, 인생을 진지하게 살려고 의식한다. 일곱, 적당히를 의식한다. 여덟, 애정이 넘치는 삶을 산다. 아홉, 솔직함을 가진다. 열, 무리하지 않는 습관을 가진다였습니다. 건강 백세 시대 멋진 신중년 백세대학TV 다음 행복 디자인 기대됩니다.